잠시만요. 금공 한 번 올 때마다 십팔 퍼센트 올라요. 팔, 팔 퍼센트도 아니고. 와, 대박 뽑았다. 와. 그러면은 이게 보기토를 했고요. 그럼 바로 옆에 있는, 바로 옆, 옆에 옆에 있는 네팔렘을 바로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 그러면은 네팔렘 바로 소환하도록 하겠죠. 아, 이번엔 진짜, 이번엔 좀 좋게 나와라 진짜. 아, 방금 메가 뭐지? 보기토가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첩! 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그러면은 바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금 메가 뭐지? 보기토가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첩! 오케이, 소환할.
과연
오케이, 소환. 이거 오케이. 사백?
찍어보시겠습니까?
아, 이게 또 상향되는 게 또 다르죠. 한 개 찍, 찍힐 때마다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잘 모르겠다. 오케이, 한번 찍어보자. 팔 오른다. 오, 많이 오르는데? 많이 오른 건가?
오, 나이스.
오케이. 아, 그래요. 아, 네팔렘 잘 뽑힌 건가? 천
잘까진 아닌데 딱 그냥 평타치로 뽑힌 것 같아요. 얘가.
평타로? 아, 저희 네팔은 궁극 육천사백이라고. 아, 씨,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되냐. 네, 그렇게 해서 네팔렘, 네팔렘이 이제, 아우, 스폰이 되었다.
저건 저건 저거는 도배한 거.
이제 이렇게 키웠어. 이제 뭐지, taming이 되었습니다. taming이라고 해서 만들었죠. 오, 속도 뭐야? 어, 속도 괜찮네. 어, 아, 짱짱하네. 그럼 한번 약간 잡을만하니 한번 돌아다니면서 찾아봐야지. 어, 생각보다 빠르네. 그 다음에 스킬은 뭐 있을까? 이게 드래곤이기 때문에, 드래곤이기 때문에 스킬도 비슷하지 않을까? 오케이. 평타는 평타고 우클릭. 오! 뭐야, 우클릭 뭐 쏘는데? 뭐야? 우클릭. 우클릭 뭐야?
공중에서 브레스 비슷한 거예요. 브레스.
아, 브레스. 그리고 R. R은 없고 C. 뭐야? 뭐야, 이거 내가 날린 거야? 뭐야, 뭐야.
네.
오. 오, 와! 와, 메테, 와! 멸종이다, 이 자식들아! 이야, 오케이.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와, 대박!
쿨 타임이 없습니다.
와, 쿨 타임 없다고, 이게?
네, 근데 데미지는 약해요, 얘가.
어, 와, 그래, 그래, 좋네. 뭐, 간지 장렬이네. C는 이거고요. 그럼 R, I, Z. 아, 뭐야, X. 뭐야, 이거 원기용 모으는데?
그게 제일 센 겁니다.
아, 아, G에 댐지 들어가나?
범위도 엄청나고요, 그게.
어, 한번 테스트 해보자. 와, 삼십만. 와! 와, 대박. 그, 그냥 평타 데미지 몇이지?
와, 백, 만 오천. 아, 짱짱하네. 어. 예, 그 외에는 딱히 뭐 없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네팔렘을 그렇게 해서 딱 이렇게 길들였습니다. 스킬은 방금 그 정도였고요. 그래요. 그럼 한번 뭐 누구랑 싸워보자. 지금 다 그냥 지금 힘이 넘친다.
복수 가시죠, 복수. 블랙.
아, 방금 걔들이요? 아, 저 걔들 살아있지 방금.
블랙.
가자.
<laughs>
네, 블랙 족장 알파 복수 가겠습니다. 방금 <laughs> 방금 겁나 목 맥다였거든요. 목. 어. <clears throat> 가자. 다음 다음. 여기 있다. 뭐 두 마리 같이 있는데? 예, 그러면 뭐야? 레벨 둘 다 이백칠십, 이백팔십이야. 오케이. 그럼 얘, 얘부터. 빠! 빠세! 와! 근데 얘들 보스들은 안 죽는다. 그 다음 알스킬, 알스킬 쓰라고? 오, 알스킬. 오, 멋있어, 멋있어. 뭐야, 이 쫄따구들 뭐야? 이 쫄따구들이 어디서 감히 그냥, 어, 빠세! <laughs> 어, 개쎄. 오케이, 한 마리 끝. 한 마리 처리. 야, 빠바바. 오케이, 한 마리 처리했습니다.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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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좋아, 좋아. <laughs> 아니, 쫄따구들 저리 비켜. 빠세. 와, 댐지 육십만까지 들어가네. 알 쓰고, 빠바바. 빠바바. 오케이, 팔만 들어가네, 알 쓰면. 막타는 알이다, 이 자식아! 오케이. 이게 이렇게, 와, 방금 보기토한테 겁나 뚜디 맞아가지고 당했는데, 예, 복수했습니다. 오케이. 이 네팔렘 겁나 세네요. 어. 다음, 다음. X가 딱 세고, 탱킹도 되고, 방금 싸웠는데 흠, 체력도 안 볼, 볼 필요도 없었어. 그러니 네팔렘 이름을 뭘로 지어줄까요, 여러분들? 랑깨구고, 랑팔렘, 랑룡. 아, 진짜 보물 이로 똥팔렘, 랑팔렘, 슈팔렘, <laughs> 슈팔렘. <laughs> 아니, 어, 어, 슈팔렘 괜찮다. 랑팔렘도 괜찮고. 예, 슈팔, 슈팔렘 갑시다. 슈팔렘, 슈팔렘 갑시다. 예. 아, 이제 프라임 얘들 이제 테크 공룡 잡아서 프라임 그거 깰까요? 그러면은 일단 스테고부터 잡고, 이게 테크 얘들 잡아서 테크, 어, 프라임 도구들, 장비들을 뚫도록 하죠. 아, 뭐야, 스테고 누가 죽였어. 어? 오메가 잡자.
저 오메가 드래곤 가시죠. 저기 엄청
여기 있다. 오케이, 발견, 발견. 오케이. 아래 있었구나. 오케이, 잡아. 어, 덴지 짝짝 다네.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그 피, 우와, 어, 피 금방 다는데? 아, 근데 금방 회복하니까 또 어떻게 못하겠다.
얘가 원래
어그로 끌어서 좀 그거 끼게 해야 되겠는데?
가둬야
끼진 않고 똑같은 패턴으로 움직이는 데서 때리, 때리면 좋을 것 같은데? 오메가 드래곤도 잡아. 무난하게 잡네요. 음. 뭐야, 누가 한 대 때렸는데 구백만 달았어. 뭐야?
<laughs> 어떤, 어떤 자식이야. 빠바바. 오케이. 뭐야? 오, 내가 먹었구나. 오케이, 이렇게 오메가 드래곤도 이렇게 잡아주고요. 오케이. 빠바. 야, 이거 뭐야? 에센스랑 스킨, 그 다음에 이거 트로피들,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 네팔렘을 또 한 마리 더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거 뜻도 생기니까 이거 네팔렘 여러 마리 만드는 거 좋겠다. 되게 좋다. 와, 이거 초록색으로 바꿨네. 예쁘다. 뭐 테크 트리케라톱스다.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 prime tech gauntlet. 오케이. 다다다다다다다. 겁나 세고요. 네팔렘 한 마리, 그 다음 한 마리 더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마리 더 만들도록 하죠. 다음 다음. 네, 네팔렘 소환해보도록 하죠. 진짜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짠. 오케이. 소환했고요. 레벨은 똑같습니다. 스탯이 공격이 얼마나 오르는 중요해. 우와! 태어나자마자 공격력 팔백오십.
와.
와, 대박 대박. 잠시만, 얘 체력 근데 백육십만이거든. 얘 우리 건 몇이지? 와, 우리 건 백, 삼백인데 체력이? 와, 근데 아 근데 아쉽다. 체력이 좀 아쉽다. 한번 공격 올려보죠. 잠시만요. 금공 한 번 올 때마다 십팔 퍼센트 올라요. 팔, 팔 퍼센트도 아니고. 와, 대박 뽑았다. 와, 스탯 완전 뽑았습니다.
황금손. <laughs>
와, 진짜 스탯 완전 좋아요. 와, 대박 대박. 오케이, 여러분들 지금 뭘 할까요? 닉네임 뭘로 할까요? 랑팔레? 각성한 랑팔렘 좋다. 각성한 랑팔렘 좋아요. 이렇게 짓고 이렇게 이제 쓰도록 할게요. 와, 이게 뭐야, 이거 대박이야. 오케이, 한번 이 책 한번 금공 봐보자. 삼, 와, 삼만 나와. 찐 백, 와, 이게 두 배 더 나온다. 두 배 더. 와, 나이스 나이스. 근데 체력이 절반 더 약해요. 그나마. 이게 딱 이제 이제 약간 이제 교배시킬 수 있거든요, 뮤턴트로. 그래가지고 딱 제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다음.
이거, 이거, 이거 하시면 됩니다.
누르면 돼요. 이.
네.
얍!
야.
뾰. 뭐야, 어딨어?
야. 앞에, 앞에.
여기 있다. 어.
야.
야, 눌렀는데 왜 안 돼?
야.
됐다 됐다. 오케이, 십육, 레벨 십육이고.
아.
아! <laughs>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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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자가 있는데? <laughs> 체력도 하자가 있고, 공격도 하자가 있어. 그래도 일단, 이, 아, 다 하자 있어. 그냥 다 하자 있습니다. <laughs> 일단 공격 올릴게요. 이거는 그냥 포도 안에 넣어놓죠. 예.
아, 근데 지금
망작, <laughs> 망작 나왔어. 이름 망작으로 하자고요? <laughs> 다음, 다음. 이게 잡고요. 테크 바지 깼고, 이제 그럼 또 누구 남았죠? 또 어디 있죠? 좌표 볼 수 있어요? 아, 이거 잡고 생각해볼게.
갑시다.
기다리고 있어.
꼈다 꼈다. 오케이, 잡아. 와, 이거 칠십만 점이 들어가는데 대박. 오케이, 이렇게 잡았습니다. 다음 다음. 이제 테크 프라임들이 이제 신발, 건틀렛, 바지, 갑바 깨졌습니다. 그럼 이제 모자만 뚫면 되는데 모자는 누구예요?
모자요?
네.
어, 모사, 모사.
모사? 네, 찾아보자.
네, 걔가 제일, 걔가 제일 빡세요. 얘가 짜증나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엄청 안 나오기도 하고 물속이라서 네팔렘도 못 들고 가고요.
그럼 뭘로 잡아야 돼요?
걔가 체력도 많아. 도키토로 잡아야죠. 원래 보통 울키토로 잡는데 울키토 라인을 타고 잡는 것도 나을 수, 나을 것 같아요.
테크 모사사우루스인데 안 나온다고 모자는? 뭐야, 그럼 니들, 니네들 그럼 모자 안 쓰, 아! 얘들이 모자 안 쓰고 다니는 이유가 그거였구나.
얘들 모자 안 쓰고 다녔어요.
어, 얘들 모자 안 쓰고 다니는 이유가 난 답답해서 안 쓰고 다니나 이랬는데 안 쓰고 다니는 게 그거였구나. 아, 그거였구나. 아니 맨날 뭐 모자 벗고 있더라고. 왠가 했는데 그거였구나.